영재어 영어 단어장 한글 쓰기랑 영어 쓰기가 도착했어.
와.
예! 일단은 한글 쓰기 먼저 해야 되거든? 자, 한글 쓰기를 엄마가 먼저 물어볼 거야.
응.
너 쓰기 전에 기다려봐. 엄마가 말하는 단어를 영어로 말해줘야 돼. 엄마가 사과 그러면 사과는 영어로?
Apple.
이렇게 해줘야 돼. 네가 사과는 영어로 이렇게 사과.
Apple.
네가 말해야지. 사과는 영어로?
사과는 영어로 apple.
바나나는?
바나나는 영어로 banana.
포도는 영어로?
포도는 영어로 grape.
수박은 영어로?
수박은 영어로 watermelon.
배는 영어로?
배는 영어로 pear.
딸기는 영어로?
딸기는 영어로 strawberry.
오렌지.
오렌지는 영어로 orange.
아버지.
아버지는 영어로 father.
어머니.
어머니는 영어로 mother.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영어로 grandfather.
오, 여기.